아니 남이가 더 걸렸나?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잘자요. 자 원피스 랜덤디펜스9 4 5 이거 부셔지고 한번 피지컬로 밀어보야지. 조르에 이제 쓰는 거좀 아깝거든. 빠비야. 뭐가 뜰까? 두근두근? 아시류 아하 거프 샹크스? 요거까지는 나쁘진 않은데 거프에서 너무 비싸다고 생각되네 오 나이트메어까지? 아예 안 올려도 되겠는데 고도 좀 해야되는데 아 진짜 너무 안 떴다 흔함이 박살나서 그러니까 무섭 때문에 계속 질러 봤는데 따꿍, 음, 린란, 떡, 바짓스, 애매하네. 리롤 한번 해보자. 1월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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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도거도 해야겠는데? 굳야겠는데굳어야는 그냥 어야겠는야겠다 스턴 부... 아니, 나미가 더 걸렸나 니더걸렸는데 아니, 굳야겠는 아니, 배를 많이 준 이유가 저거였네요. 아, 선의에서. <laughs> 선의로 떼어라. 그러네. 선의로 만들면 되네요. 선중에서. 쓸게. 나미만 뭐, 박으면 다 나올 것 같은데요? 생각하니까 편하다. 라인도 돼. 뭐야, 어? 나뭐 갈았어? 나뭐 갈았어요? 괜찮네요. 할수 아, 최대한 좀 이쁜 조합 보여주고 싶었는데, 더 이쁠 것 같아. 나미를 <laughs> 이상하다. 좀 이상한데. <laughs> 어, 드디어 나왔어요. 마음이 따뜻해지는데, 너를 리로를 한다. 어, 왠지 얘 리로라면 반도 데킨이나 이런 거뜰것 같은데, 한번 리로 해보자. 그랬구나, 오키지구나. 아이, 좋네요. 그래, 이만큼까지 나온 게 어디야? 루키도 좋아. 나미는 거의 무한대로 써야 되네요? 나이판 남이 밖에안쓴거 같은데, 선이? 어우, 징배. 슬슬 완성되고 있어. 만화 조합. 너는 코비겠지? 그래, 코비도 좀 쉽게 나오니까 코비도 뽑아주자. 하나, 둘, 셋. 얘도 만화 리젠이거든. 어? 그거 있었는데. 혹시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이 팁인데 이거 보여줄게. 이거 카페 게시판에 있는 거거든요. 이거 여기에서 딱 당기면 위로 갈 거예요. 그쵸, 여기로 가요. 원래 여로 가야 되는데, 이게, 여기로는 안 땡겨지잖아. 그래서 여로 가는 거야. 서버가 카페 보다가 알았는데. 딱 하니까. 알려거도 아, 지레리. 일단 쿠비 뽑아 넣을게요. 코알라 아이 아 나이스. 나이스. 근데 이거 무비디 솔직히 무비디 가기 싫었는데 그리고 이거는 만약에 보상 쓸 거면 히든 쪽으로 가는 게 효율 좋아요 왜냐면 여기가 마나 리젠이 많거든 그쵸 이거 그냥 써보겠습니다 음, 나올 거 같은데 어렉 걸리는 것봐 루피 하나에 버기 세개 아니야 잘하면 되겠어. <laughs> 야, 세다. 야, 부스 걱정도 안 해도 되겠는데? 시네모터스? 펀 하나도 안했거든 펀들이 왜 필요해? 펀이 만화컨 됐잖아. 이게, 징베코알라 슈가로는 보스 조금 애매해서 원래 잘안 쓰거든. 16개 다음 라부터 풀사 가면 되나? 이 정도면 대충 다음 라풀사 기겠네요. 전라운드 플사기 해도 됐구나 야이씨 나 착각했어 나나를 뺄수 있잖아. 한 번만 더돌아줘라 아이고 아깝다 영. 아 단일 좀만 더 잘칠 걸. 지지. <laughs> 까비 오직게 쓰네요 근데 행콕 스킬 쓰는 것 보다는 단일에 집중하는게 훨씬 좋아서 오 h 아쉽네 잘하면 i 찍을수도 있었는데 많이 끊기더라 오라인 e 이 되게 빠방하다 이거 썼이고알잘 먹으면 억지로라도 이렇게 나올 것같은데스펙이 스피킹. 면이정스스펙은 나올 것 같긴 해요 그죠? <laughs>